터키 여행 방송, 아니 터키 여행 콘텐츠 칠 일차입니다. 안 좋은 소식부터 전해지네요. 벌룬 투어는 못하고 바로 뭐 그린 투어 간다고 하니깐요. 네, 뒷좌석 왜? 자, 괴레메 파노라마. 어디 되게 높은 데 올라가서 그냥 view를 보는 것 같은데 진짜 장관이네요. 야, 이쁘다. 야, 이거 봐. 어머, 멋지다. 어, 야, 이거 사진 좋다. 프사해야겠죠? 음, 아주 간드러지게 자기 사진 가운데 넣어놨고요. 오, 터키는 진짜 이런 뭐 볼 게 많네요. 조금 좁아 보이긴 하는데. 아우, 야, 어머니 굽혀서 가시는데 너도 키 커가지고 지금 뭐 거의 무릎 꿇고 가겠죠? 이 정도면? 허리가 안 좋으면 갈 수 없는 곳이네요. 아, 산 멋있습니다. 참 되게 땅덩이가 넓은가? 터키가?
Played important trade routes such as spice and silk routes is to pass here.
어, 어. Thank you. 음, thank you. Sincerely thank you. 토할 것 같아. 언제 끝나? 영어 울렁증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So then, in that period, people used to carry special and expensive things with the animals.
음? 그만. 영어 그만.
Have a rest because the way was really long.
멈춰.
And the other one which we have seen in the panorama is three thousand
우와. 약간 만년설처럼 그렇게.
And this is the mountain last time ten
사장님, 저 얘기하고 있어요. 사장님. 자, 점심시간입니다. 영어를 들었으면, listening을 했으면 점심을 먹어야죠. 다들 에너지 많이 썼을 거잖아요.
똥물.
어? 똥물, 똥물일까? 오, 되게 느낌 있는 곳으로 가네요. 저희 뭐 계곡에서 닭백숙 먹듯이 바로 이렇게 강 옆에 있고요. 자, 이제 식사, 무슨 식사를 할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역시나, 역시나 보여주지 않죠. 으흘랄라 계곡. 이름이 벌써 신나죠?
으악.
어? 뭔데, 뭐, 뭐야? 뭐 밟았어? 약간 어머님 옷 입으신 거 보니까 약간 춥나 보네요. 어, 되게 급류라고 하죠. 물이 되게 거세요. 흐르는 게 엄청 거셉니다. 마치 제 거친 성격과도 같달까? 상당히 강하거든요, 저. 음. 어쨌든 으흘랄라 계곡을 좀 들어온 것 같죠? 와, 청둥오리도 보이고요. 점심 먹었니? 난 안 먹고 지금 영어 또 듣고 있는데. 그래, 너는 이제 힘이 난다 이거지. 음.
셀림의 수도원? 아, 이게 수도원이야? 오, 되게 자연 친화적으로 지어졌죠? 덕분에 터키 여행 안 가도 되겠어요. 제가 괜히 아이가 아니거든요. 어, 이쁘다. 뭐야, 강아지야, 늑대야? 약간 우수에 찬 눈빛을 가진 친구네요. 어, 잘생겼어요. 피존 계곡? 피존, 이 괜히 피존 계곡이 아니죠? 새소리가 진짜 많이 나네.
That's why every week or every
음. 투어가 끝나고 드디어 영어를 안 들어도 되는군요. 가격이 한번 오른 것 같죠?
어, 파스타 같은 것도 있어요.
파스타 좋다. 음.
맛있겠다.
또 이런 것만 보여주고 또 먹는 것도 안 보여줄 거지.
여기 왜 이렇게 싸지? 샐러드도 있고 케밥.
나 기대 안 해, 먹는 거. 또 음식 영상 딱 보여주고 말 거지 또. 어? 나 이제 안 속아? 어, 기대 안 할 거야.
찐이지.
와, 이거 뭐야? 이거 뭔 빵이야? 약간 찹쌀빵 같은데?
이제 이런 빵으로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 이거 무슨 빵인데?
퍽퍽한 거 말고.
아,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의 빵인 것 같긴 해요. 야, 그래도 보여주긴 한다, 이번엔. 아니네? 어, 정확히 먹는 거 빼고 다 보여주는구나. 음, 좋아, 좋아. 그래, 이런 거 보여주는 게 어디야. 손톱이 이뻐. 오, 저 양고기인가?
이건 양.
어, 그쵸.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좀, 어머니 무슨 맛이죠? 혹시 맛에 대한 표현을 한 번 정도는 해주시지 않을까? 음, 양고기를 야무지게 썰어서 야무지게 먹는 모습 빼고 다 보입니다. 자, 무슨 맛이죠?
무 맛이에요, 그러면? 아무 맛도 나요?
그래, 칼 잘 쓴다. 음, 식사 예절을 아주 잘 알고 있구나. 되게 좋은 레스토랑 같은데요? 저렇게 종업원 분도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보니까. 또 이런 거 잘 찾거든요, 이 친구가. 또 엄청난 맛집을 찾아간 게 아닐까. 혹시 맛에 대한, 음, 음, 오케이, 오케이. 평가는 없구나. 아이고, 고생했다. 아까 왔던 그 숙소죠? 어제 보여줬었나? 어, 되게 느낌이 있어. 조용한 거 봐. 어, 끝났네요? 어, 감사합니다.